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것을 리뷰하는 엄키백과예요. 이번에 소개할 물건은 사실 찍기까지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아, 이거를 소개를 해야 하나 말아야 되나 걱정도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구입하기 직전까지 이런 물건이 있다는 것 자체를 잘 모르고 있었고, 그만큼 지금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하기도 살짝 어려운 제품이기 때문이에요. 바로 HDMI 매트릭스라는 물건입니다. 약간 생소하시죠? 매트릭스. 영화 이름 같기도 하고요. HDMI 매트릭스는 HDMI 선택기와 분배기가 합쳐져 있는 모델입니다. 선택기와 분배기, 여기서부터도 사실 헷갈리는 분들이 좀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HDMI를 연결하는 다양한 기기들에 대해서 소개를 하면서 HDMI 매트릭스 언박싱을 하려고 해요. 엄키. 사실상 현대의 대부분 비디오 기기들은 HDMI 하나로 대통합되었습니다. 바로 이런 케이블 말이죠. 여러분들도 집에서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생긴 케이블이요. 이렇게 생긴 케이블 하나로 대부분의 비디오 기기들을 전부 다 연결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으로 HDMI를 연결할 수 있는 기기들이 나왔습니다. 분배기, 선택기, 매트릭스죠. 분배기는 이렇게 생겼어요. 어떤 경우에 사용하냐면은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비디오 소스가 하나, 피씨라든가 게임기 같은 콘솔이라든가 하나밖에 없고 아웃풋, 모니터가 두 대 이상이 있을 때 사용을 합니다. 이럴 경우에 분배기는 하나의 비디오 소스를 두 개의 모니터로 동시에 송출을 해줄 수 있는 역할을 합니다. 윈도우에서 화면 옵션을 들어갔을 때 화면을 복제하거나 확장하거나 두 가지 옵션이 있잖아요. 그 중에 복제를 담당해서 진행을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리적으로 HDMI를 꽂을 공간이 한 군데밖에 없는데 듀얼로 모니터를 사용해야 한다던가, 방송 쪽에서 모니터링을 위한 모니터를 연결을 할 때 출연자와 제작진 양쪽에서 동시에 같은 화면을 봐야 될 때 사용을 한다던가, 게임 비제이 분들이 게임 캡처와 모니터에 동시에 같은 화면을 송출을 해가지고 게임 방송을 할 때 주로 사용하는 물건이죠. 이렇게 분배기가 하나의 비디오를 두 개의 모니터로 동시에 송출해주는 기능이라면, 두 번째로 설명드릴 선택기는 완전 반대의 기능을 가지고 있는 기기입니다. 여러 개의 비디오 소스를 하나의 모니터로 송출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이에요. 만약에 여러분이 하나 이상의 비디오 소스를 가지고 있다면 컴퓨터나 플레이스테이션, 스위치 세 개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고, 모니터가 한 대밖에 없다면은, 그리고 그 모니터에 HDMI를 꽂을 곳이 한 군데밖에 없다면 필요한 게 바로 선택기입니다. 선택기 같은 경우는 여러 개의 비디오 소스 중 내가 원하는 소스만 모니터로 송출해주는 기능을 담당을 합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티비를 보시면은 보통 HDMI 선이 두 개 이상 꽂힐 텐데요. 리모컨을 통해서 선택을 해서 감상할 수가 있잖아요. 이 기능을 담당해주는 게 선택기라고 할 수가 있어요. HDMI 선이 하나밖에 꽂히지 않는 모니터라든가 자기가 보유하고 있는 티비의 HDMI 커넥터 개수를 넘어서는 비디오 소스를 가지신 분들이 사용하는 기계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게 바로 오늘의 주인공인 이 HDMI 매트릭스라는 기계입니다. 아까 오프닝에서 설명을 잠깐 드렸지만 선택기와 분배기 두 가지의 기능이 합쳐져 있는 기계예요. 여러 대의 비디오 소스를 여러 대의 모니터로 선별해서 송출해 줄 수 있는 기능을 합니다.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제품은 사 곱하기 이라고 쓰여 있는 제품인데요. 소스가 네 개이고 모니터가 두 개라는 의미예요. 자, 그러면은 이 제품 한번 직접 열어볼게요. 자, 지금 제 앞에 보이는 게 알리익스프레스발 HDMI 매트릭스 사 곱하기 이 버전이고 유에이치디까지 지원을 한다고 쓰여 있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요거는 제품 보증서 같은데 뭐 쓸모 없으니까. 그리고 설명서, 파워 코드 같은 경우는 되게 특이하게 유에스비로 <laughs> 동작을 합니다. 저도 좀 몰랐는데 이 커넥터 같은 경우는 판매자가 중국 버전, 미국 버전, 유럽 버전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가지고 판매를 하고 있어요. 물어봤더니 그 유럽 버전이 한국하고 호환이 될 거라면서 이 커넥터를 보내줬는데 이런 유에스비 커넥터인 줄 알았으면 굳이 따로 요청하지 않았어도 괜찮을 뻔했습니다. 그리고 리모컨. 어, 리모컨이 굉장히 어, 조잡해 보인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HDMI 매트릭스 제품군에서는 이 리모컨이 굉장히 잘 빠진 리모컨입니다. 진짜 다른 리모컨들은 되게 허접하게 생겼거든요. 아웃풋 원에다가 일, 이, 삼, 사, 그리고 아웃풋 투에다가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선택하라고 굉장히 직관적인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일 번에다가 컴퓨터하고 이 번에다가 플레이스테이션을 놨다. 그러면은 일 번에다가 컴퓨터 연결시키고 이 번에다가 플레이스테이션 연결시키고 이런 식으로 작동하는 그런 리모컨입니다. 그리고 요 HDMI 매트릭스. 마감을 되게 걱정을 했어요. 사진으로 보기에는 마감이 굉장히 괜찮아 보였는데 실제로 뭐 받았을 때는 어떤지 모르니까. 근데 이런 모서리 같은 부분이 되게 맨들맨들하게 처리가 잘 되어 있어서, 이게 금속이거든요. 금속인데도 불구하고 맨들맨들하게 처리가 잘 되어 있어서 만지다가 손이 베일 일 같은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역시 이것도 인터페이스가 굉장히 직관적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리모컨 신호를 받는 아이알 수신기가 달려 있고요. 투에 일, 이, 삼, 사 중에 뭐가 들어왔는지, 아웃 원에 일, 이, 삼, 사 중에 뭐가 들어오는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왜 도대체 이게 아웃 원이고 투가 아닌지 모르겠네요. 일, 이지 왜? 근데 밑에 에이치디엠아이는 또 일, 이, 삼, 사 순으로 되어 있어서 어, 왜 이렇게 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키 일과 키 이가 있는데 버튼입니다.
이거는 아마 그 리모컨이 아니라 물리적으로 이 본체 내에서 선택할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아요. 티 투를 누르면은 뭐 일 번에서부터 이 번, 삼 번, 사 번 이런 식으로 변화하게 되겠죠. 사이드에는 되게 놀랍게도 광 케이블을 지원을 해서 오디오 기계 중에 광 케이블로 연결하는 오디오들 있잖아요. 요거를 쓸 수 있게 광 케이블이 optical 일, 이로 나눠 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일에 optical, out 이에 optical, out 일에 삼 점 오 파이, 아웃 이에 삼 점 오 파이 요런 식으로 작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여기 파워를 꽂을 수 있는 게 있고요. 여기는 이디아이디 해가지고 스위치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조금 조잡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플라스틱 마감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어, 이쪽은 당연히 HDMI를 꽂는 거겠죠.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이렇게 순서대로 비디오 소스를 꽂으면 되고요. HDMI 아웃 일, 이에다가 모니터 소스 두 개를 꽂아 넣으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뭐 일 번에다가는 티비, 이 번에다가는 프로젝터 이런 식으로 꽂아서 쓸 수 있겠죠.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왜 여기는 또 일, 이인데 앞에는 이, 일일까요? 이거는 굉장히 의문이네요. 저는 이 제품을 알리익스프레스 쇼핑몰에서 구입을 했는데요. 이 제품을 구입한 거는 총 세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가격이었어요. 제가 지금 구입한 이 제품을 사십 점 이오 불, 한국 돈으로 약 사만 오천 원 가량의 금액을 주고 구입을 했는데, 한국에서 동일한 스펙의 제품을 구하려고 하면은 약 십만 원, 그러니까 두 배 이상 가량의 돈을 지불해야지 구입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격적인 메리트가 굉장히 컸고요. 두 번째는 이 제품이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마감이 굉장히 뛰어나고 디자인이 좀 더 좋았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진짜 별다를 거 아닌 이유기는 한데요. 바로 이 제품에서 지원하는 리모컨이 마음에 들었기 때문이에요. 다른 HDMI 매트릭스 제품들 같은 경우는 되게 납작하고 흰색의 싸구려 같은 리모컨을 제공을 해주는데, 물론 이 리모컨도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인다고는 절대 말은 할 수가 없지만, 우선 리모컨이 크기 때문에 한 손에 잡히는 그립감이 조금 더 좋을 것 같았고, 안 보이는 어두운 곳에서도 버튼을 찾아서 누르기가 굉장히 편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제품을 열어봤으니까 실제로 설치를 한 다음에 사용하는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한쪽에서는 닌텐도 스위치를 틀면서 다른 한쪽으로 플레이스테이션용 게임을 실행을 시킬 수도 있고요. 이 상태에서 제가 프로젝터로 스위치를 실행을 시키고 싶다 그러면은 간단하게 요 리모컨으로 버튼 한 번만 딱 눌러주면 스위치 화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여전히 스위치 화면이 틀어져 있고요. 그리고 티비 화면을 또 마찬가지로 플스 화면으로 바꾸고 싶다 이러면 이런 식으로 플스 화면을 켤 수도 있습니다. 피씨로 다른 영상 같은 걸 보고 싶다 하면은 간단하게 버튼 한 번만 딱 눌러주면은 이런 식으로 피씨 화면이 나와서 어, 유튜브도 감상을 할 수가 있고요. 리그 오브 레전드 경기도 이런 식으로 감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두 화면 간의 격차가 전혀 없이 동일하게 움직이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에는 HDMI 매트릭스라는 기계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았는데 어떠세요? 여러분들도 집에서 HDMI 선을 쓰면서 아, 이런 기능을 가진 기계가 있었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이게 바로 그 기계 아니세요? 제가 지난번에 알리익스프레스 조명 영상을 촬영을 했을 때 어떤 분이 댓글로 제품 링크라도 좀 남겨주지 라는 의견을 주셨어요. 제가 기존에는 구입한 제품들의 링크를 남기지 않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밑에 상세 페이지에다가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 혹시라도 관심이 있으면은 들어가셔서 한번 구입 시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에는 더욱 신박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